또 열심히 올려놓을게요. 복습하세요. 자, 이번에 삼각 부등식 할 건데, 보세요. 부등식은 이렇게 하는 거죠. sin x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맞죠? 원을 그리시고, 만약 원으로 하면 2분의 1이지 않습니까? 여기 2분의 1. 얘보다 커야 되거든요. Y 값이 더 크다는 말은 요 범위단 말이죠.
네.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2분의 1보다 큰 거잖아.
네.
맞죠? 그럼 이때가 30도 6분의 파이고요. 이때가 6분의 5파이거든요.
네.
따라서 x는 크다 했으니까 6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게 6분의 파이라니까? 맞지? 이때가 6분의 5파이라니까? 6분의 뭐라고요? 5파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는 게 삼각부등식이에요.
음, 음,
알겠어요? 돼요? 만약 그래프를 해보면, 자, 사인 그래프를 그려요. 사인 그래프는 다들 이렇게 그리면 되잖아, 맞지? 그리시고 y값이 2분의 1이 되는 지점 그것이고, 그럼 이때가 뭐라고요? 6분의 파이와 6분의 5파이. 역시나 이거 여기 해당되는 값을 찾을 때는 원이 제일 쉽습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방정식 풀 때는 원이 제일 쉬워요. 이렇게 해서 푸는 게 얘보다는 훨씬 더 쉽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근데 지금 2분의 1보다 커야 되니까 어느 범위야? 요 범위잖아, 맞지?
네.
그래서 그러면 6분의 파이에서 6분의 5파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다른 데서 이렇게 배우겠죠? 네. 알겠어요? 느낌이요? 오케이. 돼요? 또 한번 해볼까? 또 뭐 있죠? 코사인 해야지. 코사인 x. 코사인 x가 얼마다? 2분의 루트 3보다 높다고요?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똑같이 봅니다. 원 그리시고, 2분의 루트 3이면 언제죠? 여기잖아, 맞지?
네.
몇 도죠?
30, 30, 8,
6분의 파이고, 여기 뭐죠? 6분의 11파이죠.
6분의 7, 8.
330도. 맞죠? 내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럼 작다는 말은 어디야? 이렇게 가면 작은 거잖아.
네.
뭐 이 전체 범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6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6분의 11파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알겠어요? 돼요?
예.
오케이. 그래프로 본다면 맞지? 이게 코사인 그래프. 코사인 값이 2분의 루트 3일 때가 언제냐면 여기. 맞지? 얘보다 작아야 되잖아. 작다는 말은 여기가 지금 현재 6분의 파이고 여기가 뭐다? 6분의 11파이거든요. 작아야 되니까. 이 여기까지 맞지? 6분의 파이부터 해서 6분의 11파이 이렇게 하는 거죠. 돼. 돼. 형은요? 어제 호떡 잘 먹었어요.
나도 줘.
호떡 되게 맛있었어요.
하고 나왔지.
응. 아, 진짜 좀
내가 먹네.
돼?
네.
돼?
이거
진짜 돼?
네.
돼? 오케이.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거
맛있다.
이게 좀 연습 많이 해보시면 돼요. 이거는요.
남자.
이거 돼 있죠? 오케이.
짝퉁.
됐죠?
짝퉁.
작대도 있어요.
역시 매운 기야.
네. 왜, 보세요. 이걸 t로 치환. 맞죠?
네.
오케이. 빼기 해요. 그럼 마이너스 3분의 파이 부터 해서 t고, 뭐다?
3분의 3분의 2파이.
2파이. 네, 이 정도는 뭐 계산할 수 있겠죠?
네.
네. 이게 이렇게 좀 익숙해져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120이라는 게, 이거는 마이너스 60이고, 네, 좀 익숙해져 있어야 된다, 각에.
네.
그러면 원 그리시고, 원으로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원으로 해보시면, 2분의 루트 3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여기죠.
네.
y는 2분의 루트 3. 이 y 값이잖아.
네.
네. 그럼 커야 되잖아, 맞지? 이게 몇 도죠?
얘는 네.
60도.
3분.
이게 몇 도죠?
얘는 100, 아니 120도.
이거 3분의 2파이죠, 맞지?
예.
그럼 크려면 여기가 지금 현재 3분의 파이 60이고요. 맞죠?
예.
여기가 현재 3분의 2파이 120이거든요. 근데 얘보다 커야 되니까 요 사이겠죠.
예.
Y 값이니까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야지 큰 거잖아. 맞지? 그럼 범위는 뭐라고요? T의 범위는 3분의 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3분의 2파이보다는 어떻다고요? 작거나 같다. 난 x 범위가 필요한 거니까 지금 뭐냐면 t는 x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니까 더하기 3분의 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하면 3분의 2파이고 x고 여기가 파이로 이렇게 바뀌겠죠. 내가 원하는 답이겠죠.
돼요? 이렇게. 아니면 여기서 이제 요 파트를 그래프로 가져온다면, 자, 이거잖아. 사인 그래프. 보세요. 항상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시는 겁니다. 알겠지?
예.
습관을 들이시고요. 이쪽을 항상 볼 수 있어야 돼요. 항상요. 되는 거고, 그 사인 값이 2분의 루트 3. 여기 2분의 루트 3이겠죠? 맞지? 그보다 크다 했으니까 여기가 3분의 파이고 여기가 3분의 2파이겠죠. 맞지? 요 윗부분 여기잖아. 요 사이에 있어야 돼. 이렇게 하는 거죠. 알겠어요? 이렇게 됩니까? 네. 만들어내시면 돼요. <coughs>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좀 보세요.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응용 문제에서 봅니다. 볼게요. 오, 자 보세요. 자, 원을 기준으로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있는 점 4분의 파이일 때, 4분의 5파이일 때 사인 값하고 코사인 값이 요 기준에서는 사인과 코사인 어떻다고요? 같아요. 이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같고요. 요쪽 영역, 요 위에 영역, 여기 위에서는 누가 더 클까요? Y 값이 커져요? 아니면 X 값이 커져요? 위로 가면
Y 값이 커지다가 X 값이 더 커진다고.
X 값은 이걸 넘어가면 뭐로 바뀌어? 음수로 바뀌죠.
음수로 네.
따라서 맞지?
네.
요쪽 영역은 누가 더 크냐면 사인하고 코사인 비교했을 때 사인이 더 커요.
그렇죠.
요 반대쪽은 누가 더 크냐 하면 코사인이 사인보다 더 커요.
코사인.
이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이걸 조금 알아야 맞죠? 네. 알아야 되는 상황이다. 네. 그러면 9-1을 조금 풀기가 쉬워질 건데 한번 해보고 갈까? 자, 볼게요. 언급만 해볼게요. 0에서 보세요. x 2파이고요. 사인 플러스 코사인이 0보다 작대요. 됐지?
네.
오케이. 그럼 얘는 뭐다? 넘기면 어떻게 되죠?
사인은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이겠죠.
마이너스 4 코사인. 네.
아, 좀 어렵죠, 이러니까. 네. 맞나요?
네. 네.
맞죠? 네, 이렇게 돼 있죠. 만약 그래프를 푼다면 보세요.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되죠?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coughs> 맞죠? 마이너스 코사인 그래프는 어때요?
그 1부터 시작해가지고.
원래는 이게 코사인 그래프잖아.
네.
이렇게 가는 게요.
네.
예. 마이너스 코사인은 여기서 와야 되겠죠.
반대로.
뒤집어야 되는 거잖아.
아,
X축 대칭이죠.
네.
그래 그래.
맞았어요.
자, 다시 원래대로 한다면 마이너스 코사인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가 가는 건데, 맞지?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갈 거 아니 맞지?
네.
맞죠?
네.
여기가 뭐고? 4분의 파이고 여기가 4분의 3파이라고. 맞지? 아니 4분의 5파이라고. 맞아요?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뒤집어지겠죠. 뒤집어야죠. 어떻게 뒤집어야 돼? 이렇게 와서 이렇게 뒤집어지겠죠. 맞지?
네.
네.
맞나?
네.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만나겠죠? 뭐라고? 당연히 여기가 4분의 파이, 여기가 4분의 5파이.
네.
오케이.
근데 뒤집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뒤집어지면 여기가 4분의 3파이.
4. 네.
알겠어요?
음,
맞지? 여기가 뭐라고? 4분의 7파이. 다시 원래 파란색이었을 때는 같아지는 값이 뭐라고요? 4분의 파이하고 4분의 5파이. 하지만 요 선은 어땠어요? 원래 요 선은요. 요 선 같은 경우에는 크기는 같은데 부호가 반대인 상황이잖아.
반대.
그렇기 때문에 요 겹치는 점이 이제 바뀌겠죠. 뒤집으면요. 4분의 3파이하고 4분의 7파이 맞지? 현재 누가 더 커야 되죠? 마이너스 코사인이 더 커야 되거든요. 그럼 마이너스 코사인이 더 크다는 말은 노란색 그래프가 흰색 그래프보다 어떻게 돼 있다?
위쪽에.
위에 있다 그 말이니까 당연히 4분의 3파이보다는 크거나 같고 4분의 7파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근데 등호 없네요. 등호 없으니까 4분의 3파이보다 크고 4분의 7파이보다 어떻다? 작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coughs> 맞나요? 네. 이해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또 뭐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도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넘기는 거죠. 이렇게. 코사인을 넘기는 거죠. 코사인 넘기면 어떻게 돼요? 코사인분의 사인이 어떻게 된다고요?
아,
마이너스 1보다는 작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넘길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탄젠트.
이게 지금 탄젠트니까 이걸 탄젠트로 해서 바꿀 건데, 오케이. 바꿀 건데 항상 이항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
1이 나오네.
0이 아니야. 0이.
0이 아니다.
아, 그래.
코사인은 뭐 되면 안 된다? 0 되면 안 되죠.
네.
맞아요. 그럼 코사인이 뭐 되면 안 된다? 2분의 파이가 되면 안 되겠죠. 코사인이 2분의 3파이가 되면 안 되겠죠. 오케이. 그 조건을 단서를 달고 일단 넘기셔도 돼요. 그러면 탄젠트 x가 마이너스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러면 탄젠트라고 하는 거는 기울기잖아, 맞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면 언제죠? 이때가 마이너스 1이잖아, 맞지?
4분의 네.
그럼 이 기울기보다 어떻게 된다고? 더 작아야 되니까 어디로 가야 돼?
작은
당연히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맞지? 이게 커져야지 음수가 더
네.
아, 음수니까.
작아지니까, 맞지?
네.
그럼 여기가 지금 얼마라고요? 여기가 4분의 3파이죠, 맞지?
네.
얘 뭐죠? 4분의 7파이잖아, 맞지?
7.
여기 있으면 기울기가 네, 힘들어져 버렸죠. 왜냐하면 또 왜 힘들어졌지?
저게 2분의
이게 코사인 이렇게 내가 넘겼는데 코사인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결정이 된다, 안 된다?
네. 안
안 되죠. 왜냐하면 코사인이 여기 있으면 양수고 여기 있으면 음수니까 이걸 넘길 때 이게 코사인이 두 가지 부호를 다 전부 다 가지고 있으니까 모르죠. 상황은요. 이게 크다 될 수도 있다는 거죠. 현재 상황이, 맞지?
나누면 되잖아요.
네. 어?
범위 나누면 되잖아요.
범위 나눠야죠. 이러되면요. 네, 범위 나눠야겠죠. 네. 오케이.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나눠가지고. 그러니까 다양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고요. 넘길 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현재 상황은요. 알겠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조금 한번 보시라고 해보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풀었고요. 이걸 넘길 때 항상 조심해서 넘긴다는 거. 탄젠트 하면 조금 어려워질 수도 있겠네요. 보니까요. 네, 이 코사인 범위 때문에 <coughs> 그런 것 같아요. 시도는 해보세요. 답은 이렇게 나와야 돼요. 네, 4분의 3, 8분의 크고 4분의 7, 8분의 작다. 네, 그렇게 됩니다. 근데 뭐 탄젠트보다는 이게 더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느낌이요. 그림 그리세요. 네, 오케이.